자, 저는 오늘 아까 영상에서도 보셨던 것처럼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삼십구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한때는 죄의 종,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 디즈니에서 나온 애니메이션 업이라고 알아요? 업? 네, 아, 역시 이 업은 초반에 펼쳐지는 이 감동적인 회상 장면이 아주 유명하죠. 음. 그 짧은 장면에서 관객은 까다로운 이 홀아비, 이 칼의 인생을 상세하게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안 보신 분 있으면 집에 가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전체 이야기의 핵심을 포착해서 여러 배경을 잘 드러낸, 그려낸 이 회상 장면을 많은 관객들이 걸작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 신약 성경 중에서 이 바울 서신, 특히 이 바울 서신 중에서 로마서를 최고로 꼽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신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몇몇 학자들은 이 위대한 편지에 담긴 신실한 이 설교를 통해서 교회 역사에 주요 부흥이 일어났다라고 설명할 정도로 어, 최고로 꼽아지고 합니다. 그리고 이 편지 한복판에 놓인 로마서 이 팔 장, 이 팔 장에서 우리는 신학적인 이 글의 에베레스트 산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이 로마서 팔 장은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신 사역에 담긴 좋은 소식의 영광을 묘사하는 이 신약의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로마서 팔 장은 하나님의 구속 이야기가 우리를 어떻게 완전히 바꾸어 어, 놓았는지를 마치 훌륭한 영화처럼 폭넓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즉 고통에서 축제로, 종살이에서 자유로, 부활에서, 아, 죽음에서 부활로 변화하는 모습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복음을 풍성하게 설명해주는 이 본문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어, 이 성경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풍성히 제대로 공부하고 이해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첫 번째 키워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아들, 딸은 이렇게 자라나.
일전에 그 우리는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 탕자 이야기, 이 탕자의 이야기, 탕자의 비유에 대해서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혹시 기억나시나요, 탕자? 네. 짧게 요약을 하면 어떤, 어떠한 마을에 작은 아들이 아버지에게 자신의 유산을 미리 받아서 아버지가 살아있는데 음, 자신의 유산을 미리 받아서 제멋대로 쾌락을 쫓으면서 살다가 마침내 모든 재산을 다 탕진하고 돼지 우리에서 돼지 여물을 먹으며 사는 신세가 되었어요. 그 작은 아들은 자신의 모습을 깨닫고 집으로 돌아갈 용기를 낼 수만 있다면 내 인생이 어떻게 변할 수 있을까라는 상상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방탕한 아들이 보인 첫 번째 반응은 부유한 이 아버지 밑에서 특권을 누리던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없다라는 사실이 다시 한번 그 아들의 머리에 박히게 되는 거죠. 그 대신에 그러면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내가 아버지의 일꾼이 아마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돼지 여, 돼지 우리 속에서 돼지 여물을 먹고 사는 것보다는 나을 거야. 차라리 집에 돌아가서 아버지의 종이라도 일꾼이라도 되는 게 낫겠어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됩니까? 내가 아버지를 만나러 가는 그 거리에서 아버지는 그 아들을 보자마자 어떻게 하죠? 달려와서 그 아들을 끌어 안아버리죠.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 이 작은 아들이 벌인 이 일, 아버지가 살아계시는데 유산을 챙겨서 나갔다라는 것은 돌에 맞아 죽어야 하는 큰 죄악 중에 하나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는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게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달려가서 그 아들을 은혜로 덮어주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작은 아들이 종이 아닌 자신의 아들로 다시 환영해 주죠. 아들의 지위를 다시 회복시킨 것입니다. 그런 아버지의 반응에 작은 아들이 느꼈을 감사와 사랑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그 상황의 작은 아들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바울은 이 은혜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변화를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에 요약을 아주 잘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을 읽을 때 우리도 작은 아들과 같은 이 반응을 보여야 하는 거죠. 우리 교독으로 이 본문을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이 본문에서 육신대로 살지 않는다라는 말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이 말이 그리스도인은 절대로 죄짓지 않는다라는 의미일까요?
아니겠죠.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팔 절에서 바울은 육신을 따라 사는 것과 성령에 따라서 사는 것을 대조하면서 육신의 지배를 받는 사람은 하나님을 절대 기쁘게 하지 못한다라고 확언하고 있습니다. 이 경고는 육신을 따라 사는 것의 심각성에 대해서 경각심을 불러일으켜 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혹시라도 육신을 따라 살고 있지는 않는지 자신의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해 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 그렇게 살고 있었다면, 살고 있다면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떤 의미를, 어떤 의미를 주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이러한 우려를 예상을 한 것이고, 그래서 로마에 보내는 이 로마서, 이 편지에 이 문제를 지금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그 사람은 더 이상 육신의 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고 성령님은 우리 안에 남아있는 몸의 행실을 죽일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이 되어서도 여전히 죄를, 죄를 지을 수는 있지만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도록 우리 복음이 우리를 변화시켜 주는 것입니다. 육의 사슬은 이미 산산조각 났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워하는 이 종의 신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하나님께 거절당할까 봐 우리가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치르는 이 육신과의 전쟁은 언젠가 하나님에게서 분리되는 것으로 우리가 끝나지 않을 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영, 양자의 영, 이 양자의 영, 이 영이 종의 영을 대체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우리는 종의 영에 사로잡힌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의 자녀가 되는 이 양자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님께서 부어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어둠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라는 것입니다. 그냥 딸 그러니까 누구 딸인데요? 하나님의 딸이 된 것이죠. 바울 시대에 있던 이 로마의 입양은 마치 지금 우리는 입양 그러면 그래도 약간의 이질감이 조금 있잖아요. 내 부모님이 아니라는, 그리고 내가 부모는 내 자식이 아니라는, 아무리 내가 내 부모라고 생각을 한다고 해도 약간의 이질감이 있기는 마련입니다. 하지만 이 로마 시대의 입양은 마치 그 집에서 태어났다는 듯이 완전히 가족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입양된 아이는 양자라고 해도 다른 자녀들과 똑같이 모든 권리를 부여받습니다. 그래서 그 고대 로마 시대의 영화 같은 것들을 보면 일부러 장군들이나 이런 고위 관리직들은 어, 종들, 이제 머리가 좋고 잘하는 종들을 어, 자신의 자녀로 입양을 합니다. 이렇게 입양을 해서 모든 권리를 자신이 낳은 아들들보다 더 좋은 권리를 그 입양자에게, 양자에게 부여하는 것을 영화를 통해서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아무튼 이전에 우리의 모든 관계나 의무나 채무는 없어지게 되는 것이고, 본질적으로 입양은 근본적으로 완전히 새롭고 영구적인 정체성을 우리에게 부여해 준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바울의, 바울이 이 양자를 육신의 종과 대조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아무튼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관점을, 그리고 그분과 우리의 관계에 대한 관점을 뒤바꿔줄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이 방식 자체, 삶의 양식 자체도 바꿔준다라는 거예요. 자녀라는 우리의 신분은 우리가 할 수, 할 일이 없음을 의미하지는 않아요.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이 신분이 영구적이고 그리스도께서 이미 충족시킨 바를 우리가 대가, 되갚을 수 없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잃어버릴 수도 없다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자발적으로 자신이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우리가 할 일을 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이 있을 거고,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찬양하는 것이 있을 거고, 기쁨으로 기도하는 것이 있을 거고, 우리의 필요와 쓸 것을 구하는 것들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그 모든 받은 은혜를 사람들에게 널리 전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겠죠. 더 이상 우리가 미래가 불확실한 노예로 사는 것이 아니라 확실한 유산을 물려받을 이 아들과 딸로서 그 직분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뜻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우리 두 번째 키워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 우리 큰 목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탄식의 땅에 소망이 심기다니.
바울은 신자가, 그러니까 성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되어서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가 되었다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곧바로 그리스도와 마땅히 공유하는 모든 것 가운데 즐거운 것만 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다라는 사실을 덧붙였어요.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해야 합니다. 듣기만 해도 무섭습니다. 고난에 참여해야 된다라는 게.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고 만물이 회복할 그날을 고대하면서 우리가 고난에 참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 조금 깁니다. 열두 절 정도 되는데 우리 교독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 본문의 흥미로운 점 중에 하나는 피조물의 탄식이 고통스럽기는 하지만 고통스럽기는 하지만 죽음의 번민과 관련된 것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죽음과는 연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뭔가 무너지고 달라지지만 죽음에 이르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세상은 새로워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시며 새 하늘과 새 땅으로 임하시어 세상이 거듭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이 탄식하는 것은 죽음 때문이 아니라 출산의 고통이라는 거죠. 세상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좌정, 좌절감을 느끼면서 이 고통 속에 살아갈 때가 많이 있어요. 바울은 타락한 피조 세계를 흠잡을 데 없던 에덴 동산보다 더 훨씬 나은 곳으로 회복하실 그 하나님의 계획에 관해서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창조의 장점인 정점인 남자와 여자도 회복되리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고통으로 탄식하고 고난으로 탄식하며 불의 때문에 탄식합니다. 죄 때문에 탄식하고 점점 노쇠해지는 것 때문에 탄식합니다. 그러나 새 땅이 임하듯이 하나님의 자녀에게 새 몸이 주어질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자가 되었다면 그것은 우리가 그분과 함께 죽었고 그분과 함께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우리는 언젠가 육신의 몸을 벗어버리고 죽게 되겠지만 부활하리라는 것을 알고 믿음으로 우리는 승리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세 번째 키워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공기가 따뜻해지나 봐요. 다들 눈이 내려오고 있어요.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까?
네, 이제 다 왔어요. 세 번째 키워드 하니까. 네, 지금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나의 삶은 어떻게 변할 수 있을까요? 나의 존재를 정의하거나 안전하게 해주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님을 우리가 인식한다면 나는 과연 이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보낼 수 있을까요? 바울은 자신이 탐구했던 복음이 얼마나 깊은지 한편의 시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도 교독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우리 다 같이 읽을까요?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어떻게 한다고요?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질문을 이 질문 방식 그대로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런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어떤가요? 이 놀라운 일은 이것을 믿는 여러분의 마음과 인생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있나요?
바울은 성령님이 그에게 기록하게 하셨던 이전의 구절들을 깊이 생각하면서 즐거운 확신과 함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던 거죠. 네, 우리는 여전히 육신과 씨름해야 합니다. 네, 우리는 고난과 고통을 경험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그분의 은혜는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확신을 이해시키려고 한편의 법정 드라마를 펼쳐놓고 있습니다. 우리는 피고석에 앉아 있고 하나님은 심판석에 앉아 계십니다. 먼저 바울은 누가 우리를 고소할 것인지 이 심판자에게 질문합니다. 그랬더니 대답은 아무도 없다 였습니다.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제기되는 모든 이 고소에 대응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바울은 누가 우리에게 유죄 판결을 내리며 누가 우리를 정죄할 수 있는지 질문을 합니다. 이번에도 대답은 똑같았습니다. 아무도 없다. 예수님이 자신의 죽음으로 우리 대신 우리의 죄값을 치르셨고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기 때문인 것이죠. 마지막으로 바울은 누가 우리에게 유죄 선고를 내리며 무엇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지를 심판자에게 질문합니다. 그러나 역시 대답은 한결같죠. 아무도 없고 아무것도 그렇게 할 수 없다. 혐의가 제거, 제기되거나 유죄 선언이 내려질지라도 우리는 절대 하나님의 사랑에서 분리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아들의 형상으로 빚어지는 하나의 과정인 것입니다. 우리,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으로 입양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닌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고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상속받을 자가 되어 주님이 약속하신 이 영광스러운 미래를 간절한 마음으로 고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시작하는 첫 주일, 주님의 말씀에 반응하고 주님이 약속하신 그 영, 영광스러운 미래를 바라보며 순종하는 우리 청소, 청소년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 일어나시겠습니다. 올해에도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정체성을 가지고 우리 현실 속에서 승리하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주만 바라볼지라 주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